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구월 이십일 화요일 말씀, 정직과 거짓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 낯을 보아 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잠언 말씀을 보면 어떤 주제가 딱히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어, 뭐 주제가 막 여러 주제들이 이렇게 있는 것들을 봐요. 어떤 단락 안에서도 보면 그것이 또 통일되어 있지 않기도 하고 말이죠. 그래도 굳이 이렇게 단락을 나눠서 주제를 얘기하자면, 어, 뭐 공정함과 정직함 그리고 뭐 성실함, 이러한 주제로 오늘 말씀이 다루어지는 듯 싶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가 한 단락으로 볼 수 있겠죠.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 낯을 보아 주는 것이 옳지 못하다. 이 잠언에서 재판을 다루는 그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공정한 재판. 근데 우리가 자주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재판을 할 일이 없잖아요. 이 말씀이 우리와 무슨 상관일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기도 합니다. 아, 이 말씀이 현실적으로 재판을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공정한 재판, 공정한 판단을 해야 되겠죠. 아, 우리가 종종 보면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재판을 잘 해줘야 그 국민들이나 백성들이 참 마음이 그 안정되어지는 것을 경험할 것인데, 보면, 어, 뭐 권력가라든가 재산가, 따라서 그 판결이 구부러지는 일들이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참 복장 터지는 일들이 많이 있고, 어, 최근에는 보면 여론에 따라서 판결이 구부러지는 것들도 많이 봐요. 어찌 판결이 여론에 따라서 좌지우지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어, 공정한 재판 속에서는 그 증거와 아주 어, 명철한 이렇게 분명한 판단력을 갖고 해야 하는데, 그럼 여론이 이쪽으로 기울었다 하니 그 여론에 따라서 분명히 아닌 것임에도 불구하고 긴 것처럼 해버리고 긴 것이 아닌 것처럼 돼버린다면 이것은 재판이 되어질, 공정한 재판이 되어질 수 없는 것이죠. 그 목소리 큰 자가 이기는 것이 돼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판결을 내릴 만한 위치에 있는 것은 아니나 저마다 위치에서 가정에서는 자녀를, 자녀들의 어떤 재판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 교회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이고, 어, 어떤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이고, 우리의 위치가 그런 위치에 있다면 어, 누군가 이렇게 낯을 보고 보아주는, 얼굴 보고 봐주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사람이 마음이 자기한테 잘한 사람, 유익을 끼치는 사람에게 마음이 구부러지는 일들이 많이 있단 말이죠. 그건 틀림없어요. 아, 그래서 이게 사람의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어떤 일에 있어서 분명한 판단이 서지 않는 일에 있어서 섣불리 어, 그것에 대해서 판결을 내리거나 어떤 이 단정적인 말을 한다던가 하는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문제가 없, 이렇게 주로 피해자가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그럼 그 사람은 그 마음에 원통함이 있고 억울함이 있는 것이죠. 아, 그러한 일에 우리가 조심성 있게 어, 그 일들을 사람을 보고 다루지 말아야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가 하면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게 이웃사랑과 어떤 정직함, 어, 어떤 사람과의 관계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어요. 정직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이걸 좀 의역을 한다면 바른 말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바른 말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게 아주, 음, 이 참된 관계가 되어지기 위하여서 바른 말을 해줘야 한다는 것인데, 어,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바른 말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뭔가 구부러진 행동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펴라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사람이 자기가 구부러진 상태에서는 잘 몰라요. 자기가 구부러진지. 그래서 삼자가 그것을 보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인데 이게 무엇인가 사로잡혀 있으면 그것에 집중되어져 있으면 이 말이 안 들린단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관계가 더 악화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참된 관계라고 한다면 어, 그것을 적당한 말로 해주는 것을 주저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말하는 사람도 중요하고 듣는 사람의 태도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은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러냐 하면 그것들이 발로 그것을 밟고 짓밟고 되돌아서 너를 상하게 할까 염려되어지기 때문에 그런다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 그것을 너무 남발해버리면 그 사람이 오히려 자기를 공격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기를 사랑해서 해준다는 이야기를 공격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되돌아서 어, 악한 말로 갚아준다던가 오히려 험담을 한다던가 아니면 되받아치기를 한다던가 하면 관계에 있어서 더 악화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말해주는 사람도 조심스러워야 할 것이고 어, 너무 남발할 것이 아니고 신중하게 생각해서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이 사람이 관계가 어그러지는 것은 틀린 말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옳은 말을 기분 나쁘게 해서도 문제가 되어지기도 하거든요. 나는, 나는 틀림없는 사람이야. 나는 정확한 사람이라고 해서 한 말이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 부모와 자식 간에도 문제가 생기는 것은 이 틀린 말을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이 바, 이 바른 말을 기분 나쁘게 하니까는 이 관계가 어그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말을, 정직한 말, 그리고 이 그런 어떤 적당한 말을 해주는 것도 그 상황과 사람과 이 어떤 것을 환경을 보고 이야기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역시나 들을 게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도 참으로 중요하다 생각되어집니다. 이십칠 절 보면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이 균형을 갖춘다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고대 시대 때나 최근에 우리 한국 사회 같은 경우에 더 그렇죠. 이 바깥 일, 그러니까 뭐 회사 다니는 사람은 회사 일에, 그리고 뭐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에, 뭐 저같이 목회를 하는 사람은 목회에 최선을 다하고 그 일을 바로 세우고 난 이후에 내 집을 돌보라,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바깥 일을 세우는 게 어느 정도를 세워야 바로 세울 수 있겠어요? 이 기준이 모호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깥 일 신경 쓰다가 안을 신경 쓰지 못해서 집안이 풍비박산 나는 일이 많습니다. 어느 정도 사업도 일구고 직장에서도 성공을 하고 목회에서도 성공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식과의 관계, 부부관계가 다 깨져가지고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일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또 반대로 집안일만 세운다가 바깥 일이 다 어그러지고 비틀어지는 일들이 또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 이 일에 있어서는 균형을 갖춰야 하는 것이죠. 바깥 일과 더불어서 집안일까지도 두루 이렇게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 소홀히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한국인의 정서에서는 어느 쪽에 더 기울일까요? 바깥일입니다. 바깥일. 바깥일이 잘 돼야지. 그래서 바깥일에 있어서는 목숨을 다하고 그리고 남은 힘 가지고 집에서 뭘 하든지 해야지. 근데 그런 일은 보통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 균형을 가져야 하는 것이 지혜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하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바깥일 하다가 집안 망하는 거, 집안만 세우다가 바깥일 망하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 양쪽 모두 이 신경을 쓰셔서 어느 쪽 하나 어그러지지 않는 것, 쉬운 일은 아니나 그 균형을 잘 갖춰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팔 절 보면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이십구 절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이죠. 이웃사랑이라는 게 참 어렵습니다. 아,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라. 그러니까 사실 큰 까닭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호감이 없을 때, 어, 이렇게 이 루머를 옮기는, 좋지 않은 악성 루머를 옮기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입단속을 잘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특히나 교회 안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 누구는 저렇다더라, 누구는 또 저렇다더라, 이렇게 말이 많다 보면 실수가 생겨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보통은 자기가 관계가 가까운 사람들끼리 나눈 이야기들이 나중에는 옮겨져서 이게 참 문제를 일으키는 일들이 많죠. 그래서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속이려고 그런 것이 아닌데 자기는 맞는 말을 했는데 그 맞는 말이라고 하는 것이 꼭 맞는 말은 아니게 되돌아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은 아, 우리가 참 굉장히 자제해야 할 일일 것입니다. 아, 그리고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어떤 성실함, 근면함을 어, 주제로 이야기가 되어지는 것인데요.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교훈을 받았노라. 어, 이 지혜자가 길을 가다가 어떤 포도원을 어떤, 어, 지나가게 됐죠. 그런데 이 포도원을 바라볼 때 그 포도원의 열매보다는 무엇을 보겠어요? 그 주변에 덮여있는 풀을 보고 그건 판단이 딱 드는 거죠. 아, 이 포도원 관리인이 이게 농사에 별 관심이 없는 사람이구나. 관리를 안 하는 사람이구나. 누가 봐도 그런 생각이 들겠죠.
어, 그러면서 이 사람이 교훈을 얻었다는 거예요. 반면 교사로, 아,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다는 거죠. 이것은 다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우리가 교회를 이렇게 보더라도 바깥에 지나가는데 이 유리창은 우리가 유리창이 바로 보이잖아요. 거기가 손때가 잔뜩 묻어있고 교-, 이렇게 거울이 지저분해 있고 그 앞마당이 담배꽁초가 자주 떨어져 있고 화단이 막 어수선하게 있다면, 쓰레기가 떨어져 있다면 저기 교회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리고 어쩌다가 지나가다가 교회로 들어왔는데 화장실을 들어가게 되잖아요, 사람이. 근데 화장실을 딱 들어가는데 막 지저분하고 냄새나고 휴지가 아무데나 널려있고 유리 거울은 갖다가 막 얼룩져 있고 하면 목회는 둘째치고 교회 분위기는 둘째치고, 아, 이 교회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사람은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죠. 어느 집에 들어갔는데 무심코 열린 냉장고 문을 딱 봤는데 악취가 풍겨나오고 막 어수선해 있고 하면, 아, 이 가정주부는 하고 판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 종종 들어요. 어, 이게 누군가 제 사무실에 이렇게 딱 들어오게 되는데 제 사무실은 항상 열려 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의식이 되는 거예요. 보면 사람을 판단하게 되어 있거든요. 막 이렇게 사무실 책상 막 어지럽게 있고 쓰레기 떨어져 있고 막 먼지가 굴러다니고 책은 아무데나 꽂혀 있고 이, 이러면, 아, 이 목사님 정신없는 목사님이구나. 그러니까 그가 그의 내면은 어떻든 그런 거 상관없이 이렇게 딱 보고 바로 판단이 되어진다 하는 거죠. 그건 모든 면에서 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사업장이 막 정신없어. 그러면 이게 뭐 잘 됐든 뭐든 그 사람의 됨됨이가 어떠하든 사람은 첫인상의 판단을 탁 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일에 구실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어, 듭니다. 이 지혜자도 그런 거죠. 그런 것을 보고 삼십이 절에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어, 우리의 삶에 어떤 사람에게는 화단이 될 수 있고 냉장고가 될 수 있고 교회 앞이 될 수 있고 화장실이 될 수 있고 책상이 될 수 있고 내 옷 매무새가 될 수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어, 이, 이것으로 나를 좋지 않게 판단받게 되어지는 것에 조심스러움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꼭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더라도 이러한 작은 일들이, 미뤄놓은 일들이 이렇게 어수선하게 되고 질서 없이 되고 엉망진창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것이 왜 일어나는가에 대해서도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도 언급하고 있어요. 내가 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면 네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그때그때 하면 문제가 없는데 미뤄놓고 하다가 이렇게 되어졌다는 얘기를 해요. 어, 여기서도 우리가 묵상할 말씀이 있죠.
아, 일을 이렇게 밀어놓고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하지 못하고 이렇게 일이 막 쌓이고 지저분함이 쌓이고 질서 없음이 되어져 버리고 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다. 우리가 미뤄놓은 일들이 많으면 우리의 마음이 조급증이 일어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마음의 평강도 잃어버리고 그리고 분주해져요. 그러니 그때그때 그 일들을 처리하여서 내 주변을 깔끔하게 정돈되어져 있는 그러한 삶. 바깥이 정돈되어져 있으면 안도 정돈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하는 교훈을 오늘 말씀 속에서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공정함이 있는가, 그리고 정직함이 있는가, 성실함이 있는가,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야 할 삶의 그 어떤 태도와 어떤 삶의 모습이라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여러분 주께 하듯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을 그래도 의식하면서 사는, 그래서 나 자신을 잘 관리가 되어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